야담 보따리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옛날 어느 마을에 갑순이와 춘돌이가 살았습니다. 갑순이와 춘돌이는 최진사댁 머슴과 여종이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춘돌이가 산중턱에 있는 감자밭으로 아침 일찍 일하러 가게 되었답니다.
갑순아, 오늘은 산중턱에 있는 밭으로 감자 캐러 갈 것인데 점심 좀 갖다 줄 수 있어?
아, 그려. 내가 맛있는 반찬하고 밥을 잔뜩 챙겨다 줄게.
아, 그래. 고맙다, 갑순아.
그런데 두 사람의 대화를 우연히 마님이 듣게 되었지요.
아니, 자들이 시방 못하는 것이야. 어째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구먼.
갑순이와 춘돌이는 사람들 몰래 서로 좋아하는 사이였답니다. 그러다 보니 두 사람의 대화가 다정다감했었지요.
틀림없어. 내 예감은 빗나간 적이 없지.
점심때가 되어 갑순이가 소쿠리에 밥을 가지고 나가자 마님은 갑순이의 뒤를 몰래 따라 가보았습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밥을 가져오느라 많이 힘들었지.
힘들기는 내가 먹을 밥이라서 그런지 하나도 힘들지 않았어.
와, 쌀밥에 고기 반찬이네. 이게 다 어디서 난 거야?
마님께서 진사나리 드리라고 했는데 내가 조금 덜어왔어.
그러다 걸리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표시 안 나게 덜어왔으니 마님은 모르실 거야.
그래, 알았어. 그런데 이 맛있는 것을 혼자 먹기 아깝다. 너도 같이 먹자.
난 음식을 만들면서 조금씩 먹을 수 있어. 그러니 너가 다 먹어.
아, 그래? 고맙다. 잘 먹을게.
춘돌이는 갑순이가 가져온 밥을 허겁지겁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니, 이것들이 시방 못하는 것이야. 나리 음식을 춘돌이에게 갖다 주다니. 내 이 연놈들을 가만두지 않겠어.
숨어서 이를 지켜보고 있던 마님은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그리하여 당장 쫓아가 혼내주려고 벌떡 일어섰지요. 아니 그런데 이게 뭔 일이랍니까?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마님은 잠자리에 누워봐도 낮에 본 모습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갑순이의 숨 넘어가는 듯한 비명은 자신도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었지요. 그러다 보니 그런 느낌이 어떤 것인지 마님은 무척 궁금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이 있고 서방인 최진사와 잠자리를 해봐도 마님은 그런 비슷한 느낌도 없는 것이었지요. 그러다 보니 마님은 머슴 춘돌이가 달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님은 갑순이가 괘씸하고 미워졌지요. 지금까지 그렇게 안 보았었는데 뒤에서는 별짓을 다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니, 갑순이 인연이 진사나리의 음식을 훔치질 않나. 또 춘돌이와 놀아나지를 않나.
내 인연의 버릇을 고쳐줘야겠구먼.
마님은 갑순이가 음식을 훔치는 것보다도 춘돌이와 놀아나는 게 더 싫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님은 갑순이를 가만두면 안 될 것만 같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보 부인, 내 한양에 다녀오리다.
매년 가는 길이지만 그래도 조심히 다녀오시구려.
그렇게 최진사는 한양으로 떠나고 안방에는 마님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마님은 춘돌이에 대한 호기심이 부쩍 커지는 것이었지요. 자꾸만 춘돌이가 생각나 참을 수 없던 마님은 먼저 갑순이를 불렀습니다.
부르셨어요, 마님.
그래 불렀느니라. 너는 오늘 진사나리 옷을 챙겨서 한양에 좀 다녀오거라.
아니, 마님, 진사나리 옷은 한양에도 있지 않습니까요?
진사나리가 좋아하는 옷은 따로 있느니라. 내가 챙겨놨으니 어서 가지고 떠나거라.
네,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갑순이를 한양으로 보내놓은 마님은 춘돌이를 불렀습니다.
예, 춘돌아, 오늘은 술을 빚을 것이니 준비하거라.
아니 마님, 아직 명절도 제삿날도 멀었는데 어찌 술을 만들려 하시는지요?
아, 그게 말이다. 요즘 내가 밤이 되면 술 생각이 나는구나. 그러니 이참에 술 좀 만들어 놓자꾸나.
아, 그렇습니까요? 그럼 지가 얼른 준비하겠습니다요.
그리하여 춘돌이는 부지런히 술 만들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참이 지나니 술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것이었지요.
술 맛이 어떤지 내가 마셔보거라.
그러자 춘돌이가 신이나 홀짝홀짝 들이키는 것이었지요.
맛이 아주 좋습니다요. 아주 최고 구먼요. 마님도 한번 드셔보시지요.
그러느냐, 그렇담 다행이구나. 그럼 나도 한번 마셔볼까나.
그렇게 춘돌이와 마님은 주거니 받거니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두 사람은 취기가 올라오는 것이었죠.
옛다, 이것도 한번 마셔보거라.
춘돌이는 술을 따라주는 마님이 너무 예뻐 보였습니다.
마님, 마님이 오늘따라 너무 예쁩니다요.
호호, 그러느냐. 그런데 춘돌이 너는 사내가 맞느냐?
아니 마님, 지가 사내가 아니면 계집이겠어라?
내가 정령 사내가 맞다면 어디 한번 입증해 보거라.
아이고 마님, 지가 어떻게 사내를 입증하면 되겠어라.
내가 예쁜 여인을 앞에 두고도 보고만 있다면 어찌 사내라 할 수가 있겠느냐.
말을 마친 마님이 되돌아서서 저고리를 벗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춘돌이 눈에는 마님이 아리따운 처녀로 보이는 것이었지요.
지가 사내라는 것을 바로 증명해드리지요.
그러자 어느새 춘돌이는 마님을 번쩍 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팔뚝만한 것을 꺼내는 것이었지요. 춘돌이 것은 커도 너무 컸습니다.
이리 큰 것을 넣으면 내가 죽지 않겠느냐.
완전히 죽지는 않고 살짝 근처까지는 다녀올 수 있습니다요. 그곳이야말로 별천지가 따로 없지라.
참으로 놀라지 않을 수가 없구나. 헌데 저리 훌륭한 것을 갑순이가 차지하고 있었다니 쯧쯧.
그렇게 또 며칠이 지나니 마님은 춘돌이가 생각나는 것이었습니다. 갑순이는 한양에 심부름을 보내놨으니 마님은 춘돌이를 마음 놓고 불렀지요.
마님 부르셨습니까요?
그래 불렀느니라. 너도 일 마치고 오거든 들어와 한잔 하거라.
아이고 마님 고맙습니다요. 그렇지 않아도 지가 술 생각이 간절했었구먼요.
그리하여 춘돌이는 일을 마치자마자 얼른 씻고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마님 지 왔구먼요.
그래 들어오거라.
춘돌이는 신이나 얼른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술상이 거하게 차려져 있는 것이었지요.
자, 어서 한잔 받거라.
아이고 마님, 지가 어떻게 마님이 따라주는 술을 받아 마실 수가 있겠습니까요? 지 술은 지가 따라 마시겠습니다요.
아니다. 오늘은 내가 따라줄 터이니 부담 갖지 말고 쭉쭉 들이키거라.
그럼 마님께서 직접 따라주는 술이니 사양 않고 모두 받아 먹겠습니다요.
그리하여 춘돌이는 마님과 술을 주거니 받거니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마님은 취기가 올라오는 것이었죠. 그러자 마님이 춘돌이에게 말했습니다.
예, 춘돌아, 이제 어서 사내가 되어보거라.
아니 마님, 지가 사내인디 어찌 또 사내가 되라시는지요?
아, 엊그제 술 빚을 때도 내가 사내가 되지 않았었느냐. 그러니 오늘도 한번 사내가 되어보라는 것이다.
마님의 말에 춘득이는 눈만 껌벅껌벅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뭐하고 있느냐? 어서 사내가 되어보래도.
그래도 춘득이는 눈만 껌벅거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마님도 답답한 것이었지요.
엊그제 일을 벌써 잊었단 말이냐?
엊그제 술 빚고 무슨 일이 있으셨남요?
가만히 보니 춘돌이가 엊그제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술에 취해 벌인 일이다 보니 춘돌이가 기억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았지요. 그러자 마님은 저고리를 벗어 보았답니다. 아니 그런데 춘돌이는 고개만 돌리고 반응이 없는 것이었지요.
예, 춘돌아, 오늘은 내가 예뻐 보이지 않는 것이냐?
그러자 춘돌이가 말하는 것이었지요.
마님이 항상 이쁘지라.
그렇다면 덤벼야 사내가 아니겠느냐?
아니 마님, 지같이 천한 것이 어찌 하늘 같은 마님에게 덤빈단 말입니까요?
춘돌이 말에 마님은 너무도 허망한 것이었습니다. 춘돌이가 술은 마셨지만 긴장을 해서인지 정신이 멀쩡한 것 같았지요. 그러다 보니 마님은 춘돌이에게 술을 더 따라 주었답니다.
쭉쭉 들이키거라. 어서 어서 마시거라.
그렇게 술이 더 들어가자 춘돌이는 마님이 또 예뻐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때마침 한양에 갔던 갑순이가 마님의 비명소리를 듣고 말았습니다. 한양에서 방금 돌아온 갑순이가 마님에게 보고를 하려던 참이었지요.
아니, 이것은 마님의 소리가 아닌가벼. 이게 다 무슨 일이람.
마님이 누구와 일을 치르고 있는지 궁금한 갑순이는 손가락으로 문구멍을 내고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아니 그런데 안방에는 춘돌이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깜짝 놀란 갑순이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시방 이 짓을 하려고 날 한양으로 보낸 것이었구먼. 진사나리도 쓸데없이 옷을 가져왔다고 야단을 치더구먼.
화가 난 갑순이는 곧바로 창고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꽹과리를 꺼내오는 것이었지요. 갑순이는 꽹과리를 들고 안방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안방 앞에서 사정없이 꽹과리를 두들겨 댔지요. 그러자 한참 이를 치르다 말고 꽹과리 소리에 마님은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얼른 멈추고 옷부터 찾아 입었지요. 꽹과리 소리가 바로 방문 앞에서 울려 퍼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난리란 말이냐? 혹시 모르니 넌 방에 있어 보거라.
마님은 춘돌이에게 방에 있으라 하고 밖으로 나가 보았습니다. 아니 그런데 밖에는 아무도 없는 것이었지요. 그러자 마님은 안심하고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입었던 옷을 다시 벗었지요. 그리고 다시 이를 치르려 하였는데 또다시 꽹과리 소리가 찢어져라 울려 퍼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또 깜짝 놀란 마님은 얼른 일어나 옷을 주워 입고 밖으로 나가보았지요. 아니 그런데 이번에도 밖에는 아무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뭔 일이냔 말이여. 도대체 언 놈이 와서 꽹과리를 친단 말이여. 어느 놈인지 걸리기만 하면 다리몽댕이를 작심 분지를 것이구만.
아무도 없자 다시 방으로 들어간 마님은 이미 산통이 다 깨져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던 것을 계속할 수가 없었지요. 그리하여 춘돌이는 돌아가고 마님은 화가 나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꼭지점이었는데 바로 코앞에서 산통이 깨졌기 때문이었지요.
도대체 웬 놈이여. 귀신이 고칼 노릇이구먼.
그렇게 밤이 지나고 다음날이 되자 갑순이가 마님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마님 다녀왔구먼요.
그래, 잘 다녀왔느냐?
야, 잘 다녀왔어라. 근데 진사나리께서 옷을 괜히 가져왔다면서 도로 가져가라 했구먼요.
그러느냐? 그런데 나리 옷은 어쨌느냐?
지가 한양에 다녀오다가 너무 다리가 아파 잠시 쉬려고 물레방앗간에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요? 아니 그런데 물레방앗간에서 연놈들이 이를 치르고 있지 뭡니까요?
아니, 그 사람들이 연놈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안단 말이냐?
아, 연놈이 아니고서야 멀쩡한 집 놔두고 물레방앗간에서 그 짓을 할 리가 있겠습니까요?
갑순이 말에 마님은 뭔가 찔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리 옷이 어찌 되었단 것이냐?
그래서 지도 깜짝 놀랐지라. 그리하여 지가 얼른 달려가 관아에 고발을 하였구먼요. 그랬더니 관졸들이 나와서는 연놈들을 홀딱 벗긴 채로 관아로 끌고 갔습니다요.
아니, 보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어찌 옷을 벗겨서 데려간단 말이냐?
연놈들은 품기문란죄를 적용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삼는다고 하였습니다요.
그러자 마님도 겁이 덜컥 나는 것만 같았지요.
아니, 그래서 진사나리 옷이 어떻게 되었다는 것이냐?
아, 진사나리 옷은 제 방에 있구먼요. 지금 갖다 드릴까요, 마님?
아니, 내 방에 있으면 진작 내 방에 있다고 할 것이지 웬 쓸데없는 소리를 늘어놓은 것이야.
이야기는 마님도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렸지라. 생각만 해도 두 사람이 얼마나 부끄러웠을지 재밌지 않으신가요?
재미는 뭐가 재밌단 말이냐? 나리 옷이나 어서 가져오너라.
갑순이의 말을 들은 마님은 한편으로 겁도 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순이까지 와 있으니 춘돌이를 부르는 게 쉽지가 않았지요. 그렇게 또 시간이 흘러 마님은 고민이 많았습니다. 갑순이도 갑순이지만 물레방앗간 이야기도 겁이 나는 것이었지요. 하지만 뒤늦게 알아버린 춘돌이의 물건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님은 춘돌이를 포기하지도 부르지도 못하는 것이었지요. 한편 갑순이는 점심을 챙겨 감자밭에서 일하는 춘돌이를 찾아갔습니다.
아니 갑순이 아니요. 한양에는 잘 갔다 온교?
니는 내가 잘 갔다 온 것으로 보이냐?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야?
있었지.
아니 무슨 일이 있었는디?
한양에 가니깐 웬 놈이 어찌나 달라붙던지, 에휴.
아니 웬 놈이 달라붙었단 말이오.
아, 키도 크고 잘생겼는디 돈도 많은 것 같더라고.
아니 야가 시방, 네가 날 두고 딴 놈을 보면 어떡혀? 어느 놈이요? 내 당장 가서 요절을 내줄 것이구먼.
그렇지. 내가 딴 놈을 만나면 니도 속이 상하겠제.
아 그걸 시방 말이라고 하는가벼. 만약시 네가 그러면 니 죽고 나 죽는 것이지.
그런 놈이 나 없으니깐 마님하고 놀아난단 말여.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이요?
나 없을 때 니는 마님하고 놀아났잖여.
웜에 생사람 잡는구먼. 마님이 술을 줘서 술 먹고 취한 적은 있어도 마님하고 놀아나진 않았구먼.
춘돌이 말을 들은 갑순이는 춘돌이가 마님에게 넘어간 것 같았습니다. 춘돌이는 술 취하면 기억을 못하기 때문이었지요.
만약시 내가 딴 년하고 놀아나기만 하면 내가 가만두지 않을 것이요. 그러니 한눈 팔지 말더라고.
알았구먼. 무섭게 시리 오늘 왜 그런 것이요?
어서 밥그릇이나 비워줘.
갑순이는 속이 탔지만 기억도 못하는 춘돌이를 붙들고 더 이상 이야기해봐야 입만 아플 것 같았습니다. 그리하여 자신만 알고 덮어두기로 하였지요. 그렇게 또 며칠이 흐르니 마님이 갑순이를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부르셨습니까요?
그래, 한양에 좀 한 번 더 다녀와야겠다.
이번에는 무슨 일로 다녀올깝쇼?
진사나리 속옷과 버선 좀 챙겨놓았느니라.
알겠습니다요.
그렇게 갑순이가 한양으로 떠나는 것을 확인한 마님은 밤이 되자 춘돌이를 또 불렀습니다.
부르셨습니까요?
그래, 빚은 술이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구나. 그러니 오늘은 이 술을 모두 비우자꾸나.
산의 맛을 알아버린 마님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춘돌이를 다시 방으로 들인 것이었지요. 술상을 미리 봐둔 마님은 춘돌이에게 술을 따라 주었습니다.
쭉쭉 들이키거라.
잘 먹겠습니다요, 마님.
춘돌이는 마님이 따라준 술을 마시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또 두 사람은 주거니 받거니를 하였지요. 그렇게 한참을 마시다 보니 어느새 취기가 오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에는 마님이 먼저 달아오르는 것이었지요. 그래서 마님은 옷을 벗고 춘돌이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뭔 일이랍니까? 그때 방문이 벌컥 열리는 것이었지요. 그리고 갑순이가 냅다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뭐 하는 것이냐? 죽고 싶어 환장한 것이냐?
그러자 갑순이는 안방문을 활짝 열어놓고 손에 든 꽹과리를 사정없이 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집안에 있는 종들 다섯 명이 모두 안방 앞으로 나오는 것이었지요. 춘돌이와 일을 치르다 말고 종들에게 걸린 마님은 부끄러워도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어서 문 좀 닫거라.
그렇게는 못하겠구먼요. 지금이라도 관아에 고발하면 마님은 벌거벗고 끌려갈 것이구먼요.
아니, 내가 부끄러워 고개를 못 들겠구나. 그러니 어서 문부터 좀 닫거라.
그러기 전에 약조를 먼저 해주셔야겠습니다요.
아니, 무슨 약조를 말하는 것이냐?
춘돌이는 지것입니다요. 그러니 앞으로는 춘돌이를 꼬드기지 않겠다고 약조를 해주시지요.
그래 알았느니라. 내 그리할 테니 어서 문 좀 닫거라.
또 있습니다요.
또 무엇이 있다는 것이냐?
금년 안으로 춘돌이와 혼례를 올려주시지요.
마님은 부끄러워서 생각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그래 알았다. 내 그리 해주겠단 말이다. 그럼 이제 되었느냐?
또 있습니다요.
아니, 또 무엇이 있단 말이냐?
지들 세경이 다른 집보다 너무 적습니다요. 그러니 지들 세경을 모두 다른 집만큼 올려주시지요.
그것은 내가 혼자 결정할 일이 아니다. 진사나리가 오면은 내 상의해보마.
지금 모두가 보는 앞에서 마님이 약조를 해주셔야겠구먼요. 안 그러면 우리 중에 누가 진사나리께 오늘 일을 말할지 어찌 알겠습니까요?
그것만은 아니 되느니라. 절대 오늘 일을 입 밖에 내서는 아니 된다.
그러시다면 지들이 입을 다물 수 있게 어서 약조를 해주시지요.
그래 알았다. 내 그리 해주마. 그러니 어서 문부터 좀 닫아 주거라.
그렇게 마님의 약조를 받은 갑순이는 술 취한 춘돌이의 귀때기를 잡아 끌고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갑순이와 종들이 모두 물러나자 마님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었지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종들을 마주하고 살아갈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당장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었지요. 한순간 남의 떡을 탐낸 대가는 너무 끔찍했습니다. 그리고 쾌락은 그만큼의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야만 했지요.
아이고, 내가 이게 무슨 꼴이람. 내가 어쩌자고 춘돌이에게 빠져서는 일이 비참하게 되었단 말이여.
그 일이 있고 며칠이 지나니 한양에서 최진사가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어디가 아픈 것이오?
부인이 식음을 전폐하고 누워있자 최진사가 물어보았습니다. 하지만 부인은 돌아누워 있고 대답도 없는 것이었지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최진사 댁은 어느덧 여름이 지나 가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수도 모두 끝났지요. 그러자 종들의 거처에서는 작은 혼례식이 열렸습니다. 바로 갑순이와 춘돌이의 혼례식이었지요.
그리고 가을이 올 때까지 안방에만 누워있던 마님도 이제 밖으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여종 상도어미가 마님을 보고 말하는 것이었지요.
아따 마님 나오셨습니까요? 정말 오래간만에 나오셨습니다요.
마님은 말이 없었습니다.
마님 지아들 상도가 몸이야도 허약해서 그런디 닭 한 마리 잡아서 먹여도 될런지요?
그러자 마님이 힘없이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거라.
그러자 이번에는 머슴 먹쇠가 와서 말하는 것이었지요.
마님 지가 요새 허구한 날 보리밥만 먹다 보니 영 밥맛이 없구먼요. 그러니 쌀밥 좀 먹어도 될런지요.
그런데 그때 여종의 아들 꼬맹이가 꽹과리를 치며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본 마님이 힘없이 말하는 것이었지요.
그래, 그리하거라.
그리하여 최진사댁 노비들은 매일같이 흰 쌀밥에 고깃국만 먹고 살았답니다. 그리고 갑순이와 춘돌이도 행복하게 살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옛말에 조이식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가 더 좋은 먹이를 찾다가 목숨을 잃는다는 말로 자기 것을 두고 남의 것을 탐내다 망친다는 의미로도 쓰인답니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우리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